대부분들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밤에 잘 때 보조기 풀어도 되나요? 안녕하십니까, 박정관의 관절연구소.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정관입니다. 제가 이렇게 진료를 보다 보면 제가 이제 수술 잘 해드렸어요. 근데 보조기를 잘못 차고 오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뭐 아프시다는 분도 있고, 보조기 안 차고 오신 분도 있고, 그러다 뭐 재파열되는 분도 있고, 보조기 제대로 착용하는 법, 그리고 왜 착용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어깨 보조기 하고 나면 이제 이런 것들을 차게 되죠. 베개처럼 생긴 거, 우리가 필로우라고 부릅니다. 베개처럼 생긴 쿠션도 있고요. 팔걸이, 보통 이렇게 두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 보조기의 이제 가장 중요한 역할은 팔을 이렇게 옆으로 벌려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 쿠션만큼 벌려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보통 이제 파열의 크기가 작다든지 체격이 그렇게 크지 않으신 분들은 이 정도 보조기를 사용하게 되고요. 파열이 많이 되어서 팔을 좀 많이 벌려야만 고정이 된다, 그럴 때는 좀 이렇게 큰 사이즈의 보조기를 좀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조기 크기만큼 벌려줌으로써 우리 수술 부위가 좀 안정화되고 긴장이 너무 과도하게 걸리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렇게 하고 수술 부위가 아물기 위해서, 특히 이제 회전근개 파열 같은 경우는 힘줄이 원래 붙어 있었던 뼈가 어느 정도 아물어야 되거든요. 그 안정화 기간을 우리가 육 주 정도 봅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히 아물 때까지 이제 삼 개월 정도까지 봐야 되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조기를 한 육 주, 좀 사이즈가 작다 그러면 짧게는 사 주 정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로 보조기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베개가 우리 몸의 옆구리에 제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불편하면 그건 보조기 잘못 차고 있는 거예요. 가장 편안한 자세로 보조기가 착용이 되어야 됩니다. 허리에 딱 걸리는 부분에 착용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보조기를 너무 세게 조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흔들리지 않을 정도만 고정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팔걸이를 내 팔 길이에 맞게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벨크로를 이용해서 이 두 개의 고리를 통과시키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베개가 이렇게 앞쪽으로 틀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이게 굉장히 잘못된 자세입니다. 우리 몸의 중심, 이 배꼽을 이 베개가 넘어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게 넘어가면 어깨가 나중에 틀어져요. 예, 이렇게 되면서 수술 부위에도 좀 부담이 가고 흔히 얘기하는 라운드 숄더처럼 이렇게 어깨가 말려버리거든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슴을 좀 펴시고 편안하게, 자, 주먹을 한번 쥐어서 보면 이게 정확하게 내 몸에 구십 도라고 하면 약간 십 도 정도 안쪽으로 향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 팔이 이렇게 자꾸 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팔이 나가지 않게끔 이 안쪽에 이런 보통 고무 밴드가 있습니다. 이 역할은 엄지손가락 우리가 이제 걸어 놓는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보조기가 중간보다는 약간 앞쪽에 가죠. 그러는데 팔 이렇게 손등까지는 보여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께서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에 대해서 좀 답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어깨를 수술했다. 팔꿈치는 뭐 수술을 굳이 한 건 아니잖아요. 이럴 때는 팔꿈치, 손목 움직이셔도 됩니다. 한 달 정도 이러고 가만히 있으면 되게 힘들잖아요. 약간 이렇게 풀어서 움직이는 정도 괜찮습니다. 손목 움직여도 괜찮고요. 이렇게 어깨 보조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손에 힘을 줬다 뺐다 하는 운동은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런 공이 달려 있을 거예요. 이 공의 역할은 그런 이제 손목에 근육이 너무 빠지지 않도록 어, 운동하셔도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제 대부분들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밤에 잘 때 보조기 풀어도 되나요? 사실은 안 됩니다. 가만히 주무시는 분들 아무도 없거든요. 계속 이렇게 어깨 움직여지게 되고 특히 옆으로 주무시게 되거나 이렇게 돌아갈 때 어깨가 많이 부담이 갑니다. 그래서 그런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서 보조기를 밤에 꼭 착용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수술하고 한 이 주 정도가 지났어요. 그럼 이제 대부분들 실밥을 뽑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샤워가 가능한데, 그러면 보조기 하고 있는데 어떻게 씻을까요? 내가 보조기 하고 있는 이 각도를 저는 꼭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너무 자주 씻는 건 좀 아무래도 좀 수술 부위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옷을 입더라도 예를 들어 왼팔을 수술했어요. 그럼 왼팔을 이렇게 돌려서 입는 건 좋지는 않겠죠. 왼쪽 팔에 먼저 옷을 다 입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조기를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깨 수술 후에 사용하는 울트라슬링 외전 보조기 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보조기 사용법이 모든 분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을 수는 있고요. 다른 예외적인 경우들도 있으니까 주치의 선생님께 확인하시고 꼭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술하신 분들이 모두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